네, 오늘도 우리 계속해서 전도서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 우리의 삶에 또 예측대로 되어지지 않는 또 하나의 이야기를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우리 삶의 예측 불가능함을 다루었습니다. 능력과 조건으로 보면 분명히 이길, 이길 수 있고 어, 또 뭔가 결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들을 보면서 결국 어, 인간이 그 어떤 때와 기회를 주장할 수 없는 한계 속에서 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고 어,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다라는 부분을 살펴보았죠. 어, 그런 어떤 예측 불가능함, 또 예외성, 의외성, 어떤 반전의 부분들이 오늘 또 하나의 이야기 속에서 담겨져 있는데요. 어, 어떤 그 지혜자의 지혜로운 행동이 그 진가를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들에 대한 오늘의 본문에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십사 절을 보시게 되면 어, 작고 어, 그리고 어, 크고라는 단어가 대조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인구가 작은 그 어떤 성읍의 큰 왕, 어떤 강력한 왕이 그것을 취하고자 둘러싸고 있는 모습이 표현되어 있죠. 이 작다, 강하다 이런 부분들의 크다, 작다라는 이런 대조적인 표현은 오늘 본문의 이야기에 어떤 흥미로운 부분들을 또 우리에게 갖게 합니다. 어, 보게 되면 그 큰 왕이 온갖 어떤 무기들을 동원하고 병력들을 동원해서 그 작고 그 가난한 성읍을 취하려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극적인 반전이 하나 일어났는데 바로 가난한 자, 그런데 지혜로운 자가 그 성읍을 구원하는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스토리는 나와 있지 않지만 분명히 가난한 지혜자가 큰 혁혁한 그 어떤 공로를 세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 중반절 보게 되면 그 지혜로 성읍을 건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위태한 상황에서 이 가난한 지혜자가 그 절대적인 어떤, 어떤 제안과 방법들을 통해서 지금 큰 위기에서 건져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십육 절에 이 부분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오늘 현대식으로 표현하자면 펜이 칼보다 강하다와 유사한 표현이겠죠. 직접적인 폭력과 무력보다는 때로는 어, 그렇지 않은 어떤 언어, 어떤 판단, 그 어떤 다른 뭐 정보들, 이런 여러 부분들이 어, 비직접적인 어떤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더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안타까운 이야기를 하는 것은 바로 이런, 어, 어떤 놀라운 반전 가운데, 어, 또 하나의 기대하지 않았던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십육 절 하반절에 결론처럼 소개되는 것처럼 그렇게 공로를 세우고 업적을 세운 자가 가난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 뒤에 멸시를 당하고 사람들은 그 뒤에 그를 외면했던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전도자가 관찰하면서 참 그 이야기 속에서 지금 하고자 하는 말이 바로 이 부분에 방점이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분명 지혜가 있어서 능력이 있는 자인데 가난하다는 어떤 조건과 배경 속에 있다 보니 오히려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그를 멸시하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어, 오늘날에도 또 역사 속에도 보게 되면 공헌한 바가 있으나 사회적 어떤 편견과 가난 때문에 당시에는 인정을 받지 못했던 그런 이야기들은 숱하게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 안타깝게도 그 지혜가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고 또 그 지혜가 행한 결과에 대해 보상받지 못한 모습들은 오늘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합니다. 어, 어떤 겉모습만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도 할 수 있겠지만 분명히 숨은 고력, 음, 숨은 공로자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위치상 드러나지 않는 것 때문에 어, 그 어떤 적절한 보상을 받지 못하고 인정되어지지 않는 영역들이, 그 영역들 속에 존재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겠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야기 흐름상 아, 이 가난한 성읍, 가난한 지혜자가 큰 왕의 그 어떤 무력에 둘러싸인 성읍의 위기에서 건져냈던 이 혁혁한 공로를 인해서 예상되어지는 우리의 스토리의 그 결론은 이 가난한 지혜자가 그 지혜를 인정받고 그 성읍에서 유력자가 되는 거겠죠. 승승장구를 하고 그래서 무언가 아름다운 해피엔딩의 결과를 기대할 만한데 오늘 이야기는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성읍을 구원할 정도의 지혜자가 끝까지 잘 돼서 가난을 극복한 어떤 아름다운 결론의 이야기라기보다는 우리의 기대를 배신하는 어떤 삶의 하나의 현실을 바라고 있는 것이죠. 아, 참 저 사람은 잘 돼야 될 텐데, 저 사람은 저 형편과 상황 속에서 저 정도면 참 인정을 받고, 어, 그 결과적으로 더 좋은 결과를 얻으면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었지만 결국 그렇지 않은 현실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이처럼 우리의 기대가 자주 삶의 현실에서 배반당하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기대만큼 호락하지 않는, 호락호락하지 않는 현실들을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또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런 현실 속에서 또 혹시 우리가 이 이야기의 주인공으로 좀 존재하고 있는 가난한 지혜자가 있을 수 있다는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작게는 우리의 삶에 또 우리의 공동체 안에 이런 숨겨진 공로자들을 기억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것이죠.
위치상 어떤 조직과 기관의 대표자가 그 어떤 조직의 성과와 결과에 주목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우리 주안의 교회에 어떤 좋은 일이 생기고 어떤, 어, 어떤 결과적으로 좀 대단한 일이 생겼을 때, 어, 그 교회가 잘 된 것에 대해서 분명 그 교회 대표자가 또 주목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따지고 보면 사실은 그 대표자는 크게 어떤 결정적인 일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럴 수 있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어, 숨은 조력자라고 할 수 있는, 오늘 본문의 가난한 지혜자라고 할 수 있는 묵묵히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그 자리를 책임지며 또 보이지 않게 섬겼던 수많은 어떤 여러 손길들, 수고들이 있었기 때문에 맺혀진 결과임에도 불구하고 결국 사람들은 보여지는 그런 부분들에서만 헤아릴 수밖에 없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역으로 오늘 이야기 속에서 우리 주변에 가난한 지혜자들을 알아줄 필요가 있겠다 싶습니다. 묵묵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자신이 할 바를 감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공동체나 조직이나 어느 곳이나 이런 가난한 지혜자들이 많을수록 성읍이 안전을 보장받게 될 것입니다. 어, 서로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고 또 자신의 공로를 인정받고자 하는 사람들보다는 이렇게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그런 가난한 지혜자들이 많을수록 어느 조직이나 공동체는 좀 더 더 든든히 세워져 간다는 것이죠. 이렇게 묵묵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자신의 사명을 다하는 자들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다는 것들을 생각해 봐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있는 그곳에서 혹시 숨겨진 공로자들을 우리가 놓치고 있지 않는지 살펴봐야겠습니다. 특별한 직분이 없기 때문에, 특별히 주목받을 만한 어떤 위치나 배경이 없기 때문에 혹시 간과되어지는 그런 어떤 수고자들은 없는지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교회 역사에 있어서도 수많은 영웅들이 등장하지만 사실은 교회의 숱한 그 역사의 하루하루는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의 무릎 꿇음과 희생과 섬김 속에 채워져 왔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본문에서 역으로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또 하나의 예측 밖의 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 성읍에 큰 성읍을, 작은 성읍을 둘러싸고 있는 큰 권력자 앞에서 가난한 자의 지혜가 성읍을 구합니다. 이것도 놀라운 반전이죠. 또한 그렇게 지혜자가 그 혁혁한 공로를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승승장구하고 인정을 받기보다는 오히려 그 가난 때문에 그의 공헌한 바가 멸시당하고 사람들은 이제 뒤에 그를 더 뒤, 음, 관심 갖지 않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어, 여기서 우리는 배은망덕함을 보게 되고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것들을 보게 되고, 더 나아가 분명히 어, 숨겨진 공로자가 있는데 우리가 그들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고 살 수 있겠다라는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런 삶에 기대하지 않는 이야기들의 이야기들 속에서, 결론들 속에서 우리의 삶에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할 부분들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공동체적으로는 또 우리 삶 속에서는 혹시 어, 숨겨진 공로자들을 우리가 놓치고 있지 않는지 기억하면 좋겠고, 또 우리 자신에게는 아, 나도 이 가난한 지혜자처럼 때로는 어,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또 묵묵히 섬겨가는 것들이 기억되지 않을 수 있겠지만 분명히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시고 기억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들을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우리 편에서는 기억해야 될 가난한 지혜자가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겠고, 또 우리 자신에게는 혹 가난한 지혜자처럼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또 공헌한 바가 사람들에게 어떤 기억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기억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또 감사하며 살아야겠다는 생각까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해보게 됩니다. 아무쪼록 우리 삶에 이처럼 펼쳐지는 여러 일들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시고 또 우리 삶에 다시 한번 찾아오셔서 말씀하는 바가 있다는 것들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오늘 이 새벽도 또 하나님만을 바라보시는 귀한 하루의 시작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기도 가운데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시죠. 참 우리 공동체가 참 작은 오늘 성읍과 같은 공동체이지만 그래도 오늘 여기까지 올 때에는 분명 숨겨진 공로자들, 가난한 지혜자들이 있었다는 거 잊지 않으면 좋겠고, 또 우리 자신에게도 수고하는 바와 또 애쓰는 바 모든 것들이 기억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기억되고 있다는 것 때문에 위로받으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처럼 어, 가난한 지혜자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큰 공로를 세웠지만 그의 어떤 조건과 상황 때문에 사람들에게 오히려 인정받지 못하고 어, 또 멸시당하는 그런 안타까운 결과들을 보게 됩니다. 어, 오늘 우리의 사회 속에서도 또 우리의 공동체 속에서도 어, 분명히 이런 숨겨진 공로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겉으로만 드러난 것만 볼 수밖에 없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헤아려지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가난한 지혜자들을 알아봐주고 인정해주고 어, 또 우리의 그 음, 존재를 기이 여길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자신에게도 혹 이런 가난한 지혜자와 같은 처지에 처할지라도 오직 기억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수고를 감당할 줄 알고 묵묵히 우리의 역할을 감당할 줄 아는 그런 겸손함이 또 있어야겠다는 생각도 더불어 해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또 기도하는 가운데 오직 또 이렇게 하나님께만도 시선을 두게 하시고 또 함께하는 가운데 또 고마움을 표현하고 참 기이 여겨야 할 부분들을 또 놓치고 있었던 부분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 그분들을 축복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시면 좋겠고, 또, 또 오늘 하루 또 기회가 된다면 또 고마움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긴 연휴 끝에 또 새로운 또 하루를 또 시작하게 되는데 어, 어, 또 일상을 잘 회복해 가고 또 감당해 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기도해 주십시오. 어, 주일 예배 위에도 주의 은혜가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어, 또 먼 타지에서 오고 가는 그런 피로감들이 또 잘 회복되어지고 어, 또 이 주일 예배 속에서 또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또 새로 맞이하는 이월에 또 사역과 일정 위에도 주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사랑하는 가족들, 이웃들, 또 주께로 돌아올 영혼들을 두고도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의 은혜와 긍휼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오늘 본문 안에서 참 이 가난한 지혜자와 같이 인정받지 못하고 때론 멸시받는 그런 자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분명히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고 큰 공로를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 결과가 기대하지 않는, 어, 우리의 입장에서는 또 뜻하지 않는 그런 또 상황들을 어, 우리 맞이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현실에도 이런 가난한 지혜자들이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어, 분명히 수고하고 있고 애쓰고 있지만 그 위치상 또 드러나지 않고 또 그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 것들을 분들이 계시는데 하나님, 그분들이 서로에게 그런 고마움들을 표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 우리가 그들을 기억하고 또 감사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따뜻한 공동체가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 자신도 이런 가난한 지혜자처럼 어, 여겨질 수 있는 자리에 있다는 거 잊지 않게 하시고 그런 어, 결과와 다른 기대와 다른 결과들 속에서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또 우리를 기억하심을 바라보면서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께 아뢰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날들 동안 또 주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주의 사랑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공동체가 또 계속 하나님의 은혜에 든든히 세워져가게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 또 긴 연휴의 끝을 잘 마무리하고 일상을 회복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또 주일 예배를 통해서 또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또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기를 소원하는 그런 결단들이 있도록 인도해 주시길 소원합니다. 공동체가 또 말씀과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는 또 긴 여정을 떠나려고 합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모든 가정 속에서 주의 도우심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또 여러 일정들 속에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이월에 계획된 여러 일들, 또 우리가 또 수고해야 할 일들 속에 하나님 동역하는 마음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이 또 한마음 되어서 이 수고를 감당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 지켜야 할 자리를 잘 지켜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앞에 합당한 반응하게 도와주시고 또 예배하게 하시고 또 주님을 찾고 구하게 하시고 또 은혜 받은 대로 또 살아내게 하시며 또 섬기며 또 사랑 수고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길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 이웃들, 영혼들을 이 시간 기도 가운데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들을 축복해 주시고 그들에게 주의 도우심과 긍휼을 베풀어 주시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주께로 돌아올 영혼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기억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그들의 영혼을 짐 자비를 베풀어 주시며 하나님의 때에 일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영혼을 구원하고 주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들에 귀하게 쓰임받는 주 안에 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마음 부어주시고 그 마음을 따라 눈물로 순종으로 살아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본문의 가난한 지혜자와 같은 처지에 우리가 혹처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가난한 지혜자와 같은 사람들을 또 알아봐주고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그 고마움과 감사함을 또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우리가 또 하나님 인내할 수 있는 믿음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